자, 여러분들은 안녕하세요. 덱의 불사신입니다. 이제 오늘은 펫시뮬 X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이제 이 대포를 타면은 새로운 섬으로 가지는데요. 옛날엔 이 대포를 못타게 하고 coming soon이었잖아요. 이제 이 대포를 타고 넘어가면은 여기 이제 새로운 섬이 나옵니다. 이제 새로운 섬에서 생긴 게 뭐 인챈트가 또 있고, 저기 새로운 포탈도 두 개가 있고, 여기 무슨 코인 같은 게 또 생겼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전설을 뽑아보려고 이제 제가 일억 한 팔백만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전설은 아는 팬분이 주셨는데 스탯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일반 도미보다 확 차이가 나고 심지어 전설보다도 확 차이가 나네요. 거의 M단이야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드래곤 같이 생긴 거, 그리고 여기는 다 골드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 애들은 다. 음, 그건 또 다행이지. 그래서 이 녀석을 한번 뽑아보려고 일억이나 준비했습니다. 돈을. 그래서 지금 한번 뽑아볼 건데 과연 일억 안에 저 드래곤이 나올까요? 일단은 붙여봅시다. 일단은 이제 슈퍼 럭키랑 그 다음에 울트라 럭키 같이 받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제발 전설이 나와야 할 텐데. 그럼 시작!
넘어가요.
잠깐만, 눈이 왜 이렇게 없어? 맞아? 전설. 전설 나와, 전설. 전설. 나와, 나오라고. 오, 파워다. 간단한 블록이 많이 나오고 있어. 오, 파워다.
제발 좀 나와. 호랑이.
넘어가요.
아, 인벤이 풀이 됐네요. 아, 이럴 수가. 판다 몇 마리야 대체. 이거를 일단 어떻게 해볼까요?